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아하토큰이죠. 오늘 신규 상장을 했는데 제가 조금 마음이 급합니다. 왜냐면 좀 급등락이 좀 심했고 어 제가 좀 빠르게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데, 자, 일단은 제가 여기 세력 정보를 입수를 했어요. 세력 정보가 발행이 됐다는 뜻은 어떤 거죠? 급등락이 굉장히 심하게 나올 겁니다. 자, 오늘 삼십일 퍼센트 그 이상을 상승했었는데 거래대금이 지금 이백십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이건 사실 나온 것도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열 페이지 분량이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일단은 매매를 하셨던 분들 아니면 할 계획이 있다, 조금 관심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무조건 다 받아가세요. 그냥 무료입니다. 무료. 무료니까 여기 보이시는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하이입니다. 조금 뒤늦게 제 영상을 보셨더라도 제 영상이 이제 계속해서 업로드가 될 예정이에요. 왜냐면 정보를 좀 많은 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싶거든요. 왜냐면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릴게요. 요 정보를 토대로 매매하면 오십 배 수익 납니다. 최소 오십 배예요. 딱 말씀드릴게요. 왜? 사고 파는 타이밍이 정해져 있, 있기 때문에. 브이아이피 누구죠? 고래입니다. 고래. 고래. 돈이 많은 사람들. 그쵸? 최소 오십 배인데 반대로 정보 없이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? 이 이상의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거죠. 깡통을 찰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저는 그런 분들이 나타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피, 최소한의 피해를 바, 최대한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, 방지, 그러니까 최소한의 피해로 만들기 위해서 저는 방지하고 싶어요. 피해를 안 입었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제 영상을 바로 보셨다면 빠르게 여기 보이시는 개, 개인 번호로 언제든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하이입니다. 하. 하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꼭 남겨주시고, 어, 시기가 지나면 제가 영상을 한번 더 준비를 하긴 할 겁니다. 근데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보세요. 무조건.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따로 설명을 안 드릴 거예요. 아예 말 안 할 거고 정보만 딱 보내줄 거니까 정보만 꼭 꼼꼼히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받아보실 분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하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는 무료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